같이 넣어서 크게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어떻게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저희 연습 사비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뭐야? 아이,
아이,
여러분 쑥스러워하시면 안 됩니다.
까먹으셨어. 아니면 다들 일어서서 춤추시라 그럴까요?
자, 여기 나눠서 오른쪽, 가운데, 왼쪽. 저희는 함성 소리가 많은 쪽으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크게 하나, 둘, 셋, 넷.
자, 텔미로, 텔미로.
하나, 둘, 셋, 넷. 야, 좋다. 자, 이거죠. 자, 음악 큐 주세요.
좋습니다. 신나게. 자, 다 같이. 고선미.
너는 날 좋아할 줄 몰랐어. 너는 좋아.
선미가 좋아.
꿈만 같아서 난 네 자신을 자꾸 꼬집어봐. 너는 나 좋아.
혹시 안 좋아할까봐 혼자만 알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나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더 크게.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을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줘요. 내 가슴이 이렇게 뛰니 가슴이 정말 터질 것 같아. 네가 날 보면 저기 감정의 사람처럼 전기가 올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나 다시 한번 말해봐.
더 크게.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을
자, 건국대 Hey, you band, come on, woo! Go you band, go you band, go you band, go you band. Hey. 자, 건국대
그렇지! 3, 2, 1. Yeah. Come on.
Tell me one time 건데 다시 한번.
안 들려. 뭐라고 해서
말해줘. 들어도 들어도 듣고 싶어. 어쩜 이런 일 꿈인가 싶어. 어머나 좋아서 어쩌나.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내가 필요하는 말을 말해줘요. 자, 오른쪽. 자꾸만 듣고 싶어. 가서 내게 말해줘. 꿈이 아니라고 말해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